지금 롱셋 선착장 지나고 여기 카오터치 해변 두 번째 선착장에 내렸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숙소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해변은 이런 모습이에요. 아직 그렇게 막 정비가 잘 되어 있는 관광지 느낌은 아닙니다. 제부도가 난 것 같기도 하다. 그래서 오늘 묵을 숙소는 여긴데, 일단은 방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러 갔습니다. 오토바이도 빌려주는 것 같고요. 하, 그냥 딱 휴양지네요. 지금 숙소 계산하고 이렇게 방갈로 된 형태인데, 어, 하루에 이십오 불이에요. 일단은 이십오 불 정도 하는 값어치를 하는지 <laughs> 올라가 보겠습니다. 가는 길은 너무 예뻐요. 근데 섬이라 엄청 습하다는 거. 아, 여기는 이런 방갈로 형태네. 아하. 방갈로 형태여서 이렇게 계단을 올라와서 해먹도 있고, 룸 컨디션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에어컨도 있고, 근데 그렇게 시원하진 않고요. 어, 이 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십오 불에 이 정도면 뭐 일단은 하루를 묵어보겠습니다. 음, 방에 대해서 다시 설명하자면 냉장고 없고요. 요거 있고요. 포트. 그리고 지금 전기가 나가서 삼십 분째 안 들어오는 건데 섬 전체가 다 나간 것 같아요. 음, 아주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여기 화장실. 화장실이고요. 수압은 뭐 약간 약한 정도 수준입니다. 전기가 나가서 약간의 곰팡이도 있고 뭐 제 개인적으로는 이십오 불이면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뭐 불편하신 분은 리조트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. 어디 가냐 니네들? 밥 먹었어? 밥 먹고 니 마신 중이야? 형제인가 보다. 다 똑같이 생겼네. 누룽이, 깜둥이. 저기 안에 갈색 하나 더 있고. 이따 보자.
지금 저녁 먹으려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근데 뭐 마땅히 먹을 게 없네요. 혼자서 먹었으면 막 그냥 맥주도 마시고 마셨을 텐데. 캄보디아에서 피아사 크마의 엄버인데 칭한 납니다. 칭한 나. 근데 이 섬에서는 좀 비싸네요. 클라이.